뽀로로 해줄 수 있어?
응, 나 핫도 있다다.
찬이가 할 수 있어? 자, 해줘 보세요, 그러면.
내가 맡아줄게.
음.
이거는 아이야! 아이야! 아이야!
찬이 뽀로로 노래 부를 줄 알아?
아이야!
찬이 뽀로로 노래 어떻게 하지? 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 개구쟁이 뽀로로. 이거 말고 그럼 다른 노래 부를까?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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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루피네, 루피. 루피, 루피 얼굴 어딨어요? 루피 얼굴. 찬이 여기가 핑크색이 있어가지고 루피 같아? 루피 얼굴 먼저 해봐. 루피 얼굴 어딨어?
좋겠다.
응, 거기 있지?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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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
빠빠빠빠빠. 개구쟁이 바다당 누구리 캐당 람법이 날라단 날려친구를 양미야리 그 친구야리 은둔도끼 날라람 달
배치도 사이좋은 친구죠. 생긴 건 다르고 성격이 달라도 우리들은 친구죠. 때로는 다투고 때로는 돌아서도 언제나 웃고 언제나
달려친구자 음,
음, 사이좋은 친구죠. 사이좋은 친구죠.
친구 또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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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어, 포비네?
토티토티 아기 돼지 덕달로 쿠쿠쿠쿠레 어디로
어, 토실토실, 포비가 토실토실하기 돼지. 젖달라고 꿀꿀꿀.
때문에 안 돼 이거.
음, 빼면 안 돼요? 자, 누구, 포비 어딨어요?
어,
어, 찬이야, 그렇게 떼면 다 망가져요.
다 망가져다.
크롱 얼굴 해주세요. 그렇지.
토티토티 아기 돼지.